안녕하세요. 집사부부입니다. 저희는 귀농을 준비하는 중이고 현재는 어느 지역에 정착할지 고민 중인데요. 상원이가 바다를 좋아해서 외가인 속초 쪽을 추천했고 양양, 강릉까지 쭉 보러 가볼까 합니다. 사실 임장이라는 명목하의 여행이랄까 뭐 그런 영상입니다. 우선 강원도의 대도시 강릉부터 가봤습니다. 인터넷으로 대충 부동산을 확인하고 가봤는데요.
이게 또 밤에 오고 또 집에서 를 내려다보는
와, 강원도 땅값도 엄청 비싸더라고요. 곧 특별자치도가 되는 데다가 전통적인 관광지다 보니 꽤 비쌌습니다. 저희는 농지와 시설자금까지 3억 안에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땅값은 1억 이하 300평 이상을 기준으로 찾고 있는데요. 그중에 얼추 조건이 맞을 것 같은 장소를 가봤는데 마음에 들진 않아서 구경만 하고 돌아섰습니다. 몇 군데 더 가봤지만 가격, 진입로 등등 걸리는 부분이 많아서 부동산 투어는 여기까지 했고요.
부자시다.
강릉하면 커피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테라로사도 가봤습니다. 초창기 테라로사를 가본 이후 한 10년 만에 가봤는데 완전 큰 기업이 돼버리는 바람에 예전 감성을 못 느껴서 아쉬웠습니다.
우와.
나만 알고 싶은데 유명해지면 마음이 짜게 식는 그런 이상한 심리랄까? 바다를 보면서 씁쓸한 마음을 달래보았습니다.
몇 감으로 가는 할머니 같아. 몇 감으로 가는 할머니 같아. 할머니 오늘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오늘은 죽어요.
어떻게 들어가? 가냐?
들어가면 유튜브 각이긴 하다.
말리지 마.
안 말려, 안 말려. 그거 주고 가, 그거 주고 가. 거기 내 짐 들었으니까.
말리지 마, 말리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잘 찍어드림. <laughs>
이날은 에어비앤비에서 하루 묵었는데요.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반려견 동반 숙소도 생각 중이거든요. 답사 겸 그냥 제 감성 채우려고 예약한 숙소입니다. 상원이는 에어비앤비를 처음 경험해본다고 했습니다.
이불 상태는 어때?
서울촌놈. 힘 줄 때는 주고 힘 뺄 때는 뺀 부분들이 인상적이고 감각적인 숙소였습니다. 다음 날은 양양에 가봤습니다.
뭐 게스트하우스 하나 괜찮지.
양양하면 서핑이잖아요. 확실히 젊고 활기찬 분위기가 있더라고요.
귀여워. <laughs> 기념사진 찍는다, 저기. <laughs> 귀여워.
진짜. 아, 눈 부었을 때 선글라스 좋긴 좋다.
아, 카페?
안 부끄러워. 커피 농원 하면서 게스트하우스처럼 해도 돼. 사람들 만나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서핑 재밌어요? 저 여기 사는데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<laughs> 재밌잖아 그런 거.
여기는 인스타에서 보고 들린 곳인데 메밀밭이 매력적인 카페가 있었어요. 직접 밭도 가꾸시고 메밀로 만든 메뉴도 있었는데요. 밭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 메밀꽃 사이에 앉아있으니 이상하게 몸이 이완되면서 멍 때리게 되더라고요.
저거 봐. 말이 돼? 양양 서핑도 안 해보고. 와,
여기 횟집 저렇게 쭉.
아, 바다 색깔이 미쳤다.
속초랑 또 다르고 강릉이랑 또 다르거든.
유명한 서피비치 쪽도 가봤습니다.
와, 여기 예쁘다.
잘 해놨다.
음.
예쁘게.
주변엔 아무것도 없고 딱 서피비치만 있었습니다.
여기 원래 해수욕장도 관리 하나도 안 돼.
여기가 군사지역이었다고 하네요. 서피비치 대표님이 공유 수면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발전했더라고요. 기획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속초, 양양, 강릉을 새쌍농부의 눈으로 보니 저희가 진입하기엔 너무 비싼 땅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럼 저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?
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!